선생님, 하나 부탁드려도
응? 뭐?
저희 시험 치고 이거 하면 안 되나요?
어?
시험 치고 하면 안 돼요?
<laughs> 아니야, 근데 시험 치고 나면 아마 한시 될걸?
시험 치고 나면요?
<laughs> 시험 치고 나면 한시 될 것 같아.
시험 치고 나면요? 어떤 시험이요?
<laughs> 왜냐면 쪽지 시험을 20분 친다고 쳐. 근데 그거 고친다고 아마 <laughs> 엄청 시간 걸릴 것 같아. 그래서 일단은 풀이를 좀 해놓자, 우리. 아니, 이게 풀이를 조금만 해놓자, 조금만. 나 지금 눌렀나? 까먹었어. 그러면 일단 여기 뒤에서부터 하고, 자, 903번. 허허허허. 그림을 조금 키우고, 숫자는 다 적혀져 있지. 가로 8, 24, 8, QR, QR의 길이가 최소가 될 때 PQ의 길이를 구하시오. 일단 이런 문제는 접었다라는 얘기는 합동. 그지? 합동을 제일 많이 사용하지. 그래서 합동인 걸 사용을 하면서 접혀있는 요 직각삼각형 나왔단 말이야. 그럼 너희는 제일 많이 쓰는 건 닮음인 것 같아. 그러면 닮음 삼각형을 하나 만들어 놓자. 자, 이렇게. 그러면 닮음 삼각형이 나오지. 여기가 직각이기 때문에 동그라미 X라고 하면 여기가 동그라미 각이 될 거야. 여기 X 각이 될 거고. 일단 직각을 만들어 놨어. 나중에 관련식 만들려면 PR, 어차피 우리는 PR을 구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야 QR도, RQ도, QR도 구할 수 있을 거니까. 피타고라스 하면 나올 거니까. 자, 해보자. PQ의 길이를 구하시오라고 했으니까 X라고 하자. 아, 함수로 풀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생각하는 게 지금 뭐냐면, 그냥 도형으로 이렇게 닮음 가지고 이렇게 그 관계식 만드는 방법도 있을 거고, 아니면 여기를 그냥 이렇게 이렇게 X, 이런 식으로 잡아가지고 얘 가지고 직선의 방정식 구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직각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여기에 좌표가 잡힐 거니까 A, 8 뭐 이런 식으로 잡힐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여기 기울기 나올 거고 이렇게 나올 거니까. 근데 A, 8 하면 엄청 복잡할 것 같기도 하고 뭘 선택해야 될지. 자, 일단 도형으로 하자. 직선의 방정식으로 하면 좀 복잡할 것 같아. 자, x라고 하면 여기가 x가 될 거고 그 다음 여기는 8-x 요 정도가 되겠네. 그러면 AP는 x제곱 마이너스 8-x의 제곱, 일단 계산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64 마이너스 16이니까 플러스 16x 플러스 x제곱이니까 마이너스 x제곱. 그래서 날리고 날리면 16x 마이너스 64. 아, 루트를 안 씌웠네. 아, 그럼 이건 4 밖으로 나오네. 16이 나가야 되잖아. 오씨. 자, 일단 요 세 개의 길이는 x로 다 구했어. 그러면 요 옆에 있는 삼각형을 봅시다. 옆에 있는 삼각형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만 알고 있냐? 여기 h라고 하면 여기가 8이라는 거 하나 알고 있지, 그지? 그러면 요거를 가지고 우리 한번 세워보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지금 PR이니까 선분 PR 대 PR이면 동그라미 X니까 동그라미 X는 X는 알고 있는 건 요거 8 대 동그라미 직각이니까 동그라미 직각 4 루트 X 마이너스 4 이렇게 하면 되겠네. 시루떡처럼 약간 휘었어, 애들이.
됐지? 응. 자, 그래서 이거 마저 계산하자. 요거 하면 4 루트 x 마이너스 4 곱하기 PR은 8x가 될 거고, 날리고 날리면 2가 될 거고, PR은 루트 x 마이너스 4분의 x다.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럼 PR이 이거 나왔으니까 QR의 길이를 구해야 되니까, 그러면 우리는 요만큼도 이렇게 나오지. 됐냐? 자, 그러면 QR의 제곱을 구해봅시다. 어차피 QR의 길이가 최소가 된다라는 얘기는 QR의 제곱이 최소가 돼도 상관없지. 그러니까 이거가 최소가 될 때 X값을 구하시오야 지금. 그러니까 최소값을 구하시오가 아니다. 자, 그러면 x제곱 더하기 x-4분의 x제곱 이렇게 되겠네. PR이, BR이 루트 x 마이너스 4분의 x니까.
BR 분자에 2x.
2가 어디로 사라졌다. 아, 그러면 얘도 4x제곱. 자, 이거를 이제 미분해야 돼. 그지? QR 제곱 나왔으니까. 자, 이거를 그냥 우리 뭐라고 잡아볼까? fx라고 잡아보자. 자, 얘를 fx라고 잡는다면 fx는 x제곱 더하기 x-4의 4x제곱을 이제 미분을 할 거야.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거 미분하는 법은 차수를 좀 낮추는 게 편해. 너희 그거 생각해봐. fx분의 gx가 편하냐, 아니면 그냥 fx분의 1이 편하냐? 그지? fx분의 1이 편하지? 그지? 그러니까 요거를 우리는 아까 전에 배웠던 대로 4x제곱을 x-로 나누자. 그럼 4x 빼면 4x 빼면 16. 그래서 4x 더하기 4 더하기 x 마이너스 4분의 16이다. 이렇게 될 거야.
자, 이제 미분하자. F'x는 2x 더하기 4에 x 마이너스 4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2x 더하기 4는 이제 우리가 이거 0 되는 애 찾아야 되니까 이렇게 될 거야. <clears throat> 자, 요거 계산하면 그냥 x가 나오겠지. 그러니까 우리는 x만 찾으면 되는 거다. 뭐 최소값, 최대값이 뭔지 뭐 별로 필요 없어. 알겠지? 미분해서 0 되는 x값만 찾으면 끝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901번. 자, 이해 안 되는 사람. 됐어? 나오나? 뭐 계산이 조금 복잡하긴 한데 사실 생각해보면 피타고라스랑 닮은밖에 안 썼어. 그지? 응. 자, 그 다음에 901번. 함수로도 풀어볼까? 함수로 풀어도. 자. Fx는 1이 아니래. 라는 얘기는 1이 절대 될 수 없다. 라는 얘기는 아, y는 1이 점근선이 되겠구나 생각을 하면 되겠지. 절대로 1이 될 수 없는 선이니까. 그 다음에 얘는 fx 더하기 f-x는 0이야. 이거 뭐야? 그치. 기함수. 그렇다라는 얘기는 우리는 뭘 사용을 해야 되는 거야? 원점 대칭이구나 생각하면 되겠지. 자, 그러면 일단 한번 보자. 디귿은 일단 냅두고, 디귿은 뭔가 복잡하네.
자, 1이야. 그러면 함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여기서 뭐 이렇게 된다고 치면 원점 대칭이니까 봐봐. 얘가 이렇게 되든 뭐 이렇게 되든 상관없거든. 안쪽으로 가면 뭐 이런 식이 돼야 될 거고, 그지? 아, 1. 아, 잠깐만. 그럼 마이너스 1도 점근선이 결국 되네. 그지? 원점 대칭이 되려면 뭐 안쪽으로 들어가면 얘는 이런 식이 될 거야. 뭐 이런 식이 될 수도 있겠지. 뭐 이렇게. 아니면 얘가 바깥쪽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뭐 이런 식이 될 거야. 뭐 이렇게. 그러면 이제 원점 대칭 되지, 그지? 이렇게. 뭐 대충 이런 애가 될 거라는 거. 그 다음에 f'x는 1 플러스 fx 1 더하기 f-x. 얘가 계산을 방해하는 애네. 그러면 요거를 이용을 해서 이게 기함수니까 자, f-x라는 건 마이너스 fx라고 써도 되는 거냐? 그렇다라는 얘기는 f'x는 자, 지금 밑에다 쓸게. f'x는 1 마이너스 fx의 제곱이다. 이렇게 하면 될 거야. 됐지? 자, 그러면 이제 봅시다. 기역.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fx는 마이너스 1이 아니다. 맞지? 마이너스 1도 자동적으로 점근선이 됐지. Fx는 열린 구간에서 감소한다. 이제 확실하게 정해야 되겠네. 문제 한번 다시 읽자. 요거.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 그럼 이거는 아니란 얘기지. 오케이. 이렇게 될 수는 없어.
그리고 이번에는 이 노란색인지 요 파란색인지 정해야 돼. 둘 중에 하나야. 맞지? 자, 그러면 fx는 어떤 열린 구간에서 감소한다라는 얘기는 f'x가 무조건 0보다 작다라는 얘기지. 자, 그럼 한번 보자. F'x는 1-fx의 제곱. 지금 fx의 함수값이 어디에서 어디를 이루냐? 1에서 마이너스 1. 한마디로 분수, 진분수. 아, 나 초딩 수업을 하니까 진분수라는 이 말이 되게 입에 붙는다. 너희 진분수가 뭔지 아냐? 모르지? 아, 그거 알아? 아, 나는 초딩 수업하기 전에는 진분수가 뭔지 몰랐거든. 아니, 뭔지 몰랐다기보단 아예 안 쓰는 말이잖아. 아, 그래? <laughs> 그게 그거야. 가분수 반대말이야.
4분의 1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어?
4분의 1.
아, 그건 단위분수고. 그것도 이름도 알아, 이제. 위에 1 올라가는 분수들이 단위분수다. 아, 근데 단위분수는 아는 것 같긴 한데, 그건 어차피 1 되는 애들은 다 단위라고 하니까. 근데 진짜 진분수란 말이 입에 붙어. 자, 다시. 어쨌든 얘네는 1보다 작은 분수들이야. 그러면 제곱하면 어떻게 되겠어? 1보다 작은 애들이 되겠지. 그럼 얘는 무조건 0보다 크다라는 얘기인 거야. 오케이. 제 표정이 왜 저러니? 여기 왜?
아니요.
이해 안 돼?
아니요.
그럼 된 거야? 어. 자, 얘는 그래서 0보다 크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니은은 틀렸지. 그러면 얘는 무조건 0보다 크니까 이 노란색이 결정이 되겠네. 그치? 그럼 보시다시피 몇 개? 한 개. 틀렸지. 아니면 그냥 요거 계산해도 돼. f2'x를 계산을 해보자. 그러면 마이너스 2의 fx의 f'x 이렇게 미분이 되겠지. 근데 지금 f'x가 0이 되는 것은 없잖아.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지? 그러니까 얘는 없어. 그러니까 f'(x), 아, 2'x가 0이 되는 지점은 요거 하나가 0이 되는 애밖에 없어. 근데 fx는 어때? 0에서 딱 하나에서 만나잖아. 그지? 0,0 하나밖에 없지. 그래서 얘는 변곡점은 한 개야.
그림 가지고 대충 뭐 변곡점의 개수를 찾아도 좋고, 아니면 이게 식 적어가지고 해도 좋고. 오케이. 응. 자, 그 다음에 시험 치자. 그래. 여기까지만. 딱 이 세 개 실력업 했으니까 그 다음은 좀 낫겠지. 자, 5분 정도 열심히 봐. 나 문제 내야 되니까.